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11장 1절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의 베다니에 이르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 겸손의 왕은 죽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죽는 것보다 더 낮아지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낮은 비하, 가장 낮아지는 것은 죽는 거였습니다. 그것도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땅에 묻히시는 것이죠. 이것을 알고도 감당하시는 예수님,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 가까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제자 둘을 보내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어떤 미션을 주신 것이죠. 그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지금껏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데 그것을 풀어서 가지고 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나귀 새끼를 타시겠다. 이거는 이미 구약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오래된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겸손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께서 화려한 군마가 아니라 그 시대에 너무나도 일상적인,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온 유대의 통치자 그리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미리 준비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은 예비하시고 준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입을 통해서 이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자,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저 맞은편 마을에 묶여 있을 거니 풀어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명령 앞에 순종하는 제자들의 삶을 보십시오. 이제 그들이 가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이런 일을 당할 때 어떤 사람들이 왜 이런 일을 행하느냐. 여러분, 상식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자신의 소유를, 나귀 새끼를 풀어서 가져가려고 한다? 이것이 어떻게 상식적인 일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 둘을 향해서 누가 묻거든 이상히 여기거든 누가 너희에게 항의를 하고 고발하려 하거든 여러 가지 상황을 대비해서 한 말씀 하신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여러분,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하면 즉시 이리로 보낼 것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에 이루시기 위해서 필요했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것이 은혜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새벽을 깨운 저와 여러분들, 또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정말 내게 있는 것들을 주가 쓰시겠다 한다면 내어놓을 수 있으십니까? 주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나를 목사 되게 하셨습니다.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한다면 그걸 내어놓을 수 있으십니까? 나를 목사 되게 하시고 전도사 되게 하시고 그리고 사모로 그리고 권사로 집사로 나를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순간에 지금 주님께서 내가 필요하다면 주님 나를 쓰는 곳으로 내어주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한계, 내가 생각하는 그런 범위를 뛰어넘어서 나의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헌신이, 우리의 결단과 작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이보다 더 큰 은혜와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4절 말씀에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친히 그 마을에 가본즉 4절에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풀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갔더니 그들이 눈으로 보았습니다. 확인을 했습니다. 과연 예수님 말씀대로 여기 나귀 새끼가 있구나. 그들이 예수님 말씀대로 풀어오려고 할 때 어떤 사람들이 왜 이런 일을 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때 6절에 예수님께서 들은 말씀 그대로 제자들이 대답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때 이 광경을 목도했던 많은 사람들 오해하거나 방해하거나 막아서지 않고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허락했다고요. 주를 위해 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면 우리에게 방해하는 것이나 우리를 막아서는 것이나 우리를 좌절케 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에 주께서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하시고 감당케 하시는 은혜, 여러분들에게도 주를 위해 하시는 일에 그 어떤 것이 방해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고 힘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coughs> 7절 말씀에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여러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실 나귀의 등 위에 자신들의 겉옷을 펴서 안장을 대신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헌신이죠. 나귀 새끼를 내어놓는 어떤 사람도 있지만, 그리고 제자들이 이 광경을 보고 이 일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쓰실 이 나귀 새끼의 안장을 위해서 자기의 겉옷을 그 위에 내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주를 위해 내게 있는 은사, 내게 있는 겉옷, 내게 가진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주께 내어놓을 수 있는 것. 나귀 새끼를 내어놓았던 이 나귀 새끼의 주인도, 그리고 예수님이 타실 그 나귀 위에 자신의 겉옷을 올려놓을 수 있는 제자들까지. 여러분, 나는 주께서 쓰실 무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내게 있는 것을 주께 어떻게 쓰이기를 원하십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를 위해서 쓰실 수만 있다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진 것을 주를 위해 또 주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가족들을 위해서 쓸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 하이빔 공동체의 주일 애찬을 보십시오. 내게 있는 것, 음식을 장만해 와서 그것이 애찬이 되고 성찬까지 될 수 있는 하늘의 가족됨을 보여주는 그 자리에 여러분, 음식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십니까? 내게 있는 것, 내가 먹는 것, 우리가 하늘나라 영광의 가족에게고 식구가 되는 것을 증거하는 것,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먹을 것, 입을 것을 나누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저는 우리 공동체가 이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히 넘치고 있고, 우리 권사님 음식을 장만하고 그리고 준비한 것들을 집사님들이 서로 나누고 먹고 마시는 것들, 이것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귀하다, 그렇게 저는 여기고 있음을 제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뿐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가에서 길 위로, 아니 예수님이 친히 나는 길이요 라고 얘기했던 예수님이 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걸어야 될, 그리고 예수님이 가셔야 될 길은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는 그저 물리적인 여기가 어디 어디다라가 아니라 친히 십자가의 길로, 그리고 죽음의 길로, 그러나 그것이 영광이요 영생이요 부활의 길인 것을 알고 있는 친히 길 되신 예수님이 그 길로 향해 나아갈 때 그 길을 어떤 사람들은 겉옷을 펴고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와서 깔고 예수님이 가셔야 될 걸음 위에 친히 길 되신 예수님을 위해 그들이 가진 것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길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무엇을 내어놓을 수 있습니까? 내 겉옷을, 내 속옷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내어놓을 수 있습니까? 그 주님을 향해서 그렇게 펼쳐놓을 수 있습니까? 우리 공동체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고 내어놓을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 내가 너를 여기까지 인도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내가 목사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전도사님이 권사가 집사가 된 것은, 사모가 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위함이고 주가 쓰시게끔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은혜요 감사인 것을 안다면 우리는 이 감사가 끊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전도사님도 계시지만 전도사님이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음과 은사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쓰여지는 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음식을 장만하는 것도 이거 당연한 것이죠. 집에서 먹는 거 조금 더해서 나눠 먹는 것, 이게 뭐 어려운 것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권사님, 집사님, 아니요. 이것이 바로 주가 쓰시겠다 했던 일들입니다. 주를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음식을, 은사를, 장만을, 무엇보다도 함께 예배하는 그 마음을 돈으로도 보상할 수 없는 그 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 우리가 주가 쓰시겠다 하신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그것뿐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가시는 앞에서 뒤에서 따르면서 찬송하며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여. 이런 이 함성이 진심이겠죠. 물론 우리가 앞으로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을 맞이하게 될 텐데 사람의 마음이 진심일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 진심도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은혜를 떠나 있다면 진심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의 마음도 변할 수 있다는 것. 우린 그것을 전제를 하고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뒤에서 그리고 앞서서 그들이 겉옷을 벗어 깔고 그리고 그들이 베어왔던 나뭇가지를 깔고 그랬던 그들의 마음, 어떤 사람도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비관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과 늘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변할 수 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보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늘 힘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우리의 자리가 성전이 되기를, 그리고 주님께서 내가 이 성전에 있어야 될 줄을 알겠다 하셨던 구약의 말씀처럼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의 기도의 골방과 성전에 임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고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10절 말씀에 다시 한번 찬송하리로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은 가장 높은 곳에 계셔야 될 분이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인자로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천한 동네에 오셨습니다. 심지어 말구유에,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는 나사렛 예수라는 별명, 가장 낮은 자들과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찬양을 받으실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그리고 이제 메시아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모습조차도 겸손하신 겸손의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실 때 앞에서 뒤에 따르는 무리들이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찬송을 받으실 그 주님을 찬송하지만, 주님은 영광스러운 예루살렘 가장 높은 곳에 거하실 것이 아니라 골고다 가장 높은 곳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셔야만 하셨던 것을 아시고도 그는 지금 이 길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참 좋으시죠? 예수님 놀라우신 분이시죠? 이 모든 것을 알고도 한 걸음 한 걸음 이 사람들의 환호를 들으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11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예수님이 가장 먼저 들어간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여러분, 순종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주가 쓰시겠다고 했던 그 말씀 앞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쓰실 일이 무엇인지 이 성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무너져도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으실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우리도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이 가정을 둘러보십시오. 우리의 공동체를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주님의 명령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를 둘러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내가 가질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은 이 공동체를, 우리의 가정을, 우리가 있는 이곳을 둘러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여러분, 원하건대 우리가 주를 위해서 기도의 종으로 쓰임받고, 우리가 누군가를 섬김의 모습으로 쓰임받고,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왕으로 오셨던 주님처럼 나도 말씀을 따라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면서 오늘도 주의 은혜로 충만하신 저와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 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